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돗칸배틀 글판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콤비네이션 카테고리 리더거든요. 안 써볼 수가 없죠. 거기다가 제가 드디어 엘알 비루스 앤드 위스를 얻지 않았습니까? 기잠입니다만 좀 기대가 됩니다. 한번 써볼게요. 에이치피 회복 관련도 뭐 있고요. 뭐 그렇게 뭐 엄청 길지 않죠? 그 요즘에 나온 친구들은 엄청 막 이게 스킬이라든지 이게 설명이 긴데 이 친구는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all 엘알 콤비네이션 덱 열투 오공전 깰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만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콤비네이션 덱에 포함이 돼요. 백삼십 퍼센트 버프이긴 합니다만, 이야, 거의 오십삼만이네요. 전투력 오십삼만. 아, 까비 까비 오십이만 구천인데 아무튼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개 친구 목록에 또 슈퍼스타 박상님 또 제 친구 목록에 되어 있는데 언제나 잘 빌려 쓰고 있습니다. 오늘도 빌려서 볼게요. 벌써 이십오만 어택에 구만 디펜스, 십칠만 어택에 십일만 디펜스, 이십삼만 어택에 팔만 이천 디펜스. 할 말이 없습니다. 더 이상. 가보자. 거기다가 열두 공전이라면 역시나 이 카리프라 앤드 케일 엘자매, 뭐 엘자매를 위한 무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필살기 날아가는 모션 그 몇 분인지 막 합하더라도 몇 분 나올 겁니다. 진짜. 그만큼 연고원 필살기 많이 날린다는 얘기니까요. 자, 디펜스가 무한대로 올라가는 엘자매고, 어, 필살기 날리면 말이죠. 그 다음에 뭐 엘알 듀오, 베지트, 오지터 말할 것도 없고요. 어, 그 다음에 비루스 앤드 위스는 드디어 제가 처음 써보거든요. 말씀드린 대로 드디어 얻었기 때문에 제가 역시 비루스가 또 정이 가는 게 이 게임 시작하면서 처음 얻은 에스에스알, 뭐 제 영상 옛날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근력의 비루스 또 날립니까? 혼자 다 하고 있네. 아무튼 그 옛날에 나온 근력 비루스 있지 않습니까? 극한의 제트각성 일 판에는 온 그 친구인데 그만큼 제가 비루스와 정이 가요. 엘알 나왔을 때 꼭 얻고 싶었는데 겨우 얻어가고 지금 비, 그 엘자매 혼자 다 처리했죠? 초반에? 대박인 것 같고요. 자, 오지턴 세 방향, 비루스는 어, 기잠, 이 친구는 세 방향째 뚫어줬어요. 그래서 세 방향 뚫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갈까요? 어, 아직 뭐 엘알 비루스의 어, 진가는 뭐 아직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역시나 뭡니까? 어, 마지막 두 번째 스테이지가 근력이고, 어, 하기는 뭐 체력 스테이지가 아까 하나밖에 없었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뭐 가보도록 하죠. 인천만 아니면 상대가 뭐 언제든지 제 실력을 발휘해 줄 것 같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좀 몸을 사려야 하지 않나. <laughs> 상대가 민첩이니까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뭐 세 방향, 세 방향, 세 방향 기잠이네요. 여기 지금 나오는 세 명은. 자, 오지토와 베지트에도 변신을 볼 수 있을지도 좀 관건이고요. 엘알 로마스는 무지개거든요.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이 모션을 봅니다. 백오십이만.
파괴신의 심판 개간지. 방금 건 약간 좀 재활용 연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어, 아파요. 다만 공격력 올라갔고 방어력 또 공, 공방 같이 올라가는 거였나요? 처음 쓰는 거라 가지고. 오, 공방 같이 올라가는군요. 다섯 턴 동안. 그래서 다섯 턴 동안이니까 세 번째 공격시키기보다 첫 번째랑 두 번째 공격시켜야지만 좀 뭔가 좀 공방 올라가는 게 극대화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방금은 세 번째로 공격을 시켰고요. 이거는 공격 한 번 맞추고 에라 로마스, 그 다음에 또 엘자매님께서 그냥 알아서 처리해줄 것 같습니다. 또 혼자서 가보도록 하죠. 필살기 날릴 때마다 디펜스가 무한대로 올라가는데 영공이 그렇게 날아가면은 뭐 할 말 없죠. 이제 너무나 강력합니다. 오케이. 오히려 필살기 안 뜬 게 나을 수 있어요. 왜냐? 이 친구가 <laughs> 필살기를 날릴 테니까. 그러니까 엘자매가 두 명이기 때문에 한, 뭐 제 거는 물론 기자입니다만 앞으로 가면 갈수록 엄청난 디펜스를 보여줄 텐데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데미지를 또 덜 받을지. 세 번째 스테이지 벌써 왔고요. 자, 이거는 지금 아직 엘자매 디펜스가 제 거는 기자인데 팔만 이천이라서 좀 애매하고, 어, 뭐 이렇게 갈까요? 뭐 이렇게 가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만 가봅시다. 에이치피가 또 오십만이 넘, 어, 이거 못 날리는 거, 아, 다행이네요. 오십만이 넘어가니까 안정감이 들고요. 자, 이 엘알 오바니 엔드 트레이도 저, 그, 죄송합니다. 트레이닝이 아니고 오바니 엔드 오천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기력 수급 관련 링크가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만 정말 좋아요. 쓰면 쓸수록 느낍니다. 자, 제 거는 기자입니다만 생각보다 지금 속도도 빨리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 아직까지는 제 느낌에 역시나 이 극장판 히어로 덱이 좀 가장 빠른 것 같아요. 어, 역시나 오지터가 들어가는 덱, 뭐 누구 때려던 간에 열두 시라든지 뭐 블루 오지터, 오지터 되면은 회심도 반드시 뜨니까요. 그런 것 같은데 이 덱도 만만치 않게 좋네요. 백삼십 퍼센트 리더입니다만은 다들 좋은 친구들 들어가서 에이치피 오십만 넘어가고 있고, 야, 그래도 십만. 그래봤자 별거 아니고 에라 로마스 나와서 에이치피 회복하면서 좋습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가볼까요? 아, 이렇게 가볼까요? 이렇게 비루스를 좀 써보고 싶으니까, 어, 일단은 뭐 이거 날리고요. 이걸로 그냥 그 필살기 모션 볼까요? 그냥 그 뭡니까? 극대 데미지 가자. 또 에이치피 회복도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요. 어, 회피까지 뜨기 시작합니다.
뭐 억반이도 그렇습니다만은 엘자매가 좋은 게 뭐 극대나 초극대나 어, 필살기나 초필살기나 디펜스가 다 올라가니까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끝내버리네요. 또 혼자 설마? 아직 한 필살기 두 방 정도 더 날아갈 텐데. <laughs> 회심이 뜨면 처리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안 떴고요. 뭐 날아갈 게 많습니다. 이거 디펜스 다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어마무시하다는 얘기고요. 일월 초에는 피콜로가 나오던데 글쎄요. 그때 제가 잠시 한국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물론 뽑아보기 할 겁니다만. 딱방 공격. 어, 처리합니까? 오케이. 좋아요. 다섯 턴 동안 공방 육십 퍼센트 업이니까 좀 신기한데. 자, 기도 쓰고 알아서 잘하고 있는 친구들 나왔고, 이렇게 갔어. 어, 이거는 뭐 저 지능구슬은 그냥 저 엘알 베지트 줍시다. 가자. 독감모드 잘 차고 있거든요. 좋고요. 야, 날라오는 이것도 한 십만 다나요? 야, 이만 팔천. 속성이 유리하니까 얼마 안 달았고. 어마무시합니다. 자, 디펜스가 잘 올라오고 있을 겁니다. 진짜 필살기 모션만 이게 뭐 하나도 몇 분 될 것 같은데. 좋아요. 또 날아갑니다. <laughs> 진짜 대박이에요. 제 건 우화가 뚫려 있습니다. 제, 거, 죄송합니다. 기자매라 했나 아까 제가 그러고 보니까 우화가 뚫려 있습니다. 제가 아까 잘못 말한 것 같은데 우화가 뚫려 있어요. 우화 뚫어놓은 지 얼마 안 되는데 기억이 안 났고. 가봅시다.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하 되면 또 이 베지트랑 오지턴 변신하니깐요. 기대가 되고, 그러고 보니까 또 오바니엔 노철이는 액티브 스킬도 있으니깐요. 좋네요. 자, 이건 또 이렇게 갈까요? 비루스 한번 봅시다. 야, 이십이만 어택에 디펜스는 좀 아쉽습니다만 글쎄요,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나온 지 꽤 된 엘알이기도 하죠? 비루스 앤드 위스는 사실. 이번 턴에 화끈하게 끝내고. 야, 방금 디펜스 한번 올라가가지고 오만 데미지 달다가 거의 반으로 줄은 거 보셨죠? 야, 이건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한 이십만 달라나요? 이십만. 오케이. 이거, 아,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될 것 같은데, 이번 턴에? 그러면은 다음에 등장할 때, 다음에, 어, 오지터 등장인가요? 사람의 변신 모습, 퓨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자!
아, 아닌가요? 안 나왔네. 아무도 안 나왔네요. 그래서 못했고 에이치피 회복해버렸고요. 지금 뭐 나쁘지 않습니다. dokkan 모드 아직 많이 남았고, 어, 이십삼만에 이십만 디펜스까지 올라갔군요. 어마무시하고요. 엘알 로마스가 지금 소리 소문 없이 조용한데 공격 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할까요? 어, 글쎄요. 어, 이거를 주고 이거를 주고 이거를 주면 오케이. 다음 턴쯤에 잘하면 dokkan 모드 날라올 것 같은데, 야, 회피가 이 퍼센트로 나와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최대 육십, 육십육 퍼센트였네요. 음, 뭐 중간 확률 회피 이런 게 아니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턴에 베지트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 다, 다음 턴인가? 기억이 안 나네. 아까 전전 턴에 쓰지 않았나요? 베지트로 날리면 좋을 것 같은데 상대편이 뭐 기술이니까요. 훨씬 좋고요. 뭐 너 날아갑니다. 이거 디펜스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어마무시합니다. 자, 오늘도 커피와 함께 영상 찍고 있고 삼백삼십팔만 떴네요 방금. 어마무시합니다. 세 방에 뚫렸기 때문에 회심이 떠준다면은 진짜 수월하게 깰 텐데, 어, 이거 잘하면은 변신 볼 수도 있겠네. 오케이, 날라오면은 또 한 십만 달지 않겠어요? 다음 턴에 잘못하면 오지토와 베지트 둘 다 나와버리나? 그러면 좀 골 때리네요. 어, 에이치피 회복을 한번 낭비하는 거니까요. 봅시다. 가자! 포탈하군요. 먼저. 이거 다 퓨전 나올 것 같은데. 개간지. 어우, 다행이네요. 같이 안 나왔군요. 오케이. 그리고 dokkan 모드 말씀드린 대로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 설마 못 때리는 거 아니야? 기본 턴에? 가자. 아! 이게 뭡니까? 괜찮아요. 잘하면 이거, 아, 처리는 못하나요? 베지트 이게 또 회심이 떠주면 모르겠는데, 야, 이게 구슬이 안 차네. 이거 딱 처리하고 넘어갔으면 깔끔했을 텐데 말이죠. 야, 좋아요. 와우. 그럴 바에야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아니고 뭡니까? 처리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되겠죠? 야, 좋아요. 이거 여기서 그 무지개 친구이기 때문에 회심 때문에 모르겠네. 또 잘하면 처리했을 것 같은데 처리하기 낫죠? 괜히 다음 턴에서 이 에이치피 얼마 안 남은 친구를 굳이 dokkan 모드 날리기 싫은데 괜찮아요. 아직 날아갈 필살기 많아요. 자, 과연 회심이 뜰지. 무지개니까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안 떴고요. 한 번도 안 날아갑니까? 필살기? 안 날아가네. 아, 이렇게 되면은 이 친구는 기자임이기 때문에 영공 날아갈 일이 없기 때문에 회심 오만 뚫려 있는데 근력이니까요. 아, 개까비! 이렇게 되면 어? 또 날아옵니까? 이렇게 되면 필살기를 안 날리고 저 처리하는 방법 없을까요? 기력 수급이 잘 돼가지고 근데 또 이십만 달아버렸네. 아슬아슬하게 오십 퍼센트는 안 된 것 같고요. 아, 액티브 스킬이 있네요. 써버립시다. 또 이런 또 즐거운 일이.
めえたちが持ってるパワーを使い切るんだ。アメアメ。
어차피 기술이니까 우리가 써버리고요. 여기서 다음 턴도 민첩이라서 사실 뭐 쓰면 되긴 합니다만 독감으로 날려버리려고 다음에 그냥. 어떻습니까? 그렇죠. 엘알 로마스가 나와. 이거 무슨 또 무슨 배치입니까 이게 지금? 엘알 로마스가 공격 저 앞에 아직 다 덜 마-, 덜 맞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것도, 이것도 보고 싶긴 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위력으로 반격하는 거 보고 싶은데. 아, 이거 좀 유혹이 엘알 로마스로 dokkan 모드 역시 소수 유령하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좀 에이치피 달게 하면서 다음에 등장할 이 친구 변신시키는 것도 방법이겠는데 갑시다. 반격이 사실 보고 싶기도 한데 이렇게 가볼게요. 가자. 야, 엄청난 공격 몰려있는데 한 번쯤 필살기 날라오겠죠? 이만 오천, 이만 사천, 이만 오천, 이만 사천. 필살기 날라오면 또 이십만 달 것 같은데 죽는 거 아니겠죠? 오케이, 나 갑니다. 자, 저 뒤에 공격이 한 번인가 남아있는데 저거 필살기 날라오면 오히려 멋있을 것 같아요. 앞에 따다닥 때려놓고 오공이가 필살기 날리는 그런 모습. 젠루크 데이크서 좋습니다. 아직 오십 퍼센트 되려면 멀었습니다. 이하 되려면은. 자, 한 번의 공격이 남아있는데 뒤에 어떻게 될지 과연. 오케이, 이백칠십만 정도 만족. 필살기 안 날라왔고요. 음, 뭔가 좀 아쉽긴 하네요. 데미지 잘 나오긴 했는데 이 베지트로 이 반격도 해보고 싶었는데 안타깝고. 자, 다음 턴에 변신 모습 못 보겠네요. 오지터. 아, 좋습니다. 백만 하기 시작합니다. 날라가 필살기 많고 디펜스가 어느 정도인지 지금 보기 무서울 정도로 올라가실 겁니다. 사십만, 오십만 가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드는데. 야, 훨씬 떴고요. 한 번도 안 날아갑니까? 안 날라갔고. 자, 에이치피 회복했고요. 방금 dokkan 모드로 날린 거 에이치피 회복했고, 제게 이제 우화, 우화가 뚫려있는데 이십팔만 좋습니다. 이십육만 뜨고 있는데 이게 또 등장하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자, 이거는 뭐 회피가 또 뚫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야겠죠? 어, 구슬을 뭐 이거를 주고요. 이거 주고요. 엘알 비루스도 있어가지고 약간 아쉽긴 합니다만 지금 딴 애들 센 애들이 워낙 쟁쟁한 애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아까 소대 말씀드린 대로 쓸 수 있는 것 자체가 저 너무 기뻐요. 이제 없는 가차산 엘알이 풀파 프리저밖에 없습니다. 가자.
자, 또 흐뭇해하는 케일 표정 귀엽고요. 제 것도 우화가 뚫렸으니까 회심이 뚫 수는 있는데 잘 안 떠주는 것 같고요. 이거 다음이 어, 벌려, 벌써 근력인가요? 그때는 또 엘자매의 활약이 기대가 되네요. 시원시원하게 꽂힐 것 같은데 데미지가. 오케이, 날라왔고. 이거는 이십, 이십만까지는 안 달 것 같지 않습니까? 느낌이? 야, 이십만 다네? 그러면은 아, 다음 턴에는 변신하는 친구 나올 일이 없죠. 아, 오지터가 방금 우리 이번 턴에 있었나요? 그랬던 것 같은데. 자, 에라 로마스 등장하면서 또 에이치피 회복하고 가자. 이것도 정말 또 기대가 되는 또 배치입니다. 베지트까지 갈 것 같지도 않거든요, 지금. 아, 단단해요. 에이치피 회복이 그러고 보니까는 위스, 비루스는 위스도 있습니다만 에라 로마스도 있으니까요. 음, 좋은 덱인 것 같아요. 야, 회시 한번. 와, 셉니다. 세 방향. 어마무시해요. 야, 이것도 환상적인 배치. 저 오지터가 좀 무섭긴 합니다만 가보자. 이거 잘하면은 이번에 저 상대편 오공이가 그 뭐라 해야 되죠? 엘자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게 패시브 발동 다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마무시하게 비싸게 날아간다는 얘기고 소송도 유리하니까 오, 오케이. 오히려 다행이고요. 오히려 베지트, 그 베지트가 아니고 뭡니까? 그 오지터가 안 맞았으니까 다행이고, 이거 잘하면은 처리해 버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오반가요? 아무리 속성이 유리하고 필살기 많이 날아갈 거지만 처리는 못하겠죠? 한 번 날렸고 둘, 셋, 넷, 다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날아갈 필살기가 많기 때문에 또 회심이 뜰 수도 있으니까요. 엘알 오지터도 세 방향 뚫리거든요. 그래서 회심이 뜰 수 있으니까 가운데 공격할 때 오케이! 많아요. 아직 날아갈 거 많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더 날아갈 거예요, 최소. 이렇게 되면 뭐 얄짤 없는데. 오케이! 와, 또 안 날아가네요. 자, 자, 이 친구가 또 회심이 떠준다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아, 안 떴군요. 이렇게 되면 처리는 못하는 게, 와, 육만 팔천! 속성이 불리하니까 열투 오공전이니까 어마무시하고요. 아깝네요. 이 다음 턴에 오지터가 나왔더라면 변신인데, 퓨전인데, 퓨전. 음, 오케이. 이게 패시브로 날아가는 평타고, 패시브에 있는 영공. 한 번 더 날아가죠?
오케이, 회심. 오케이. 그 다음에 만약에 또 한 번 더 날아가면 그건 이제 잠재 능력으로 알고 있습니다. 몇 번 본지 모르겠네 이거. 와우! 어, 근데 해피 떴고요. 어, 우리도 해피. <laughs> 재밌습니다. 자, 또 엘알 로마스 등장하면서 에이치피 회복 좋구요. 야, 이번 턴에서 어, 이거 비루스 앤드 위스 한번 써볼까요? 십오만, 아, 아니구나. 사만 칠천 디펜스 너무 약한데? 음, 그냥 이거는 이렇게 갑시다. 자, 엘알 비루스 앤드 위스, 위스가 약간 지금 아쉬운 포지션. 가자. 필살기도 못 날리고. 얼마 달까요? 오케이, 평타는 맞으면 하다는 얘기고요. 삼십오만. 여기서 필살기를 한 대 맞고 뭐 한 십만, 십오만 단 다음에 다음 턴에 오지토 변신 어떻습니까? 퓨전. 딱인데 그러면. 그 대신에 비루스 앤드 위스가 맞으면 안 되고요. 오케이. 이걸로 한 뭐 십오만? 이십오만? 어, 큰일 났네 이거. 괜찮을까요? 로마스 이, 이 친구도 아플 것 같은데 맞으면? 와, 이게, 이게 열투 오공전입니다. 너무 물러봤네 무의식크기 오공을. 그러고 보니까 엘알 로마스도 약간 좀 물, 물 에이치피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그 사실을 깜빡하고만 비원이었습니다. 아이템 하나 쓸걸. 그러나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드디어 꿈에 그리던 뭡니까 그 콤비네이션 deck all 엘알 넣어봤는데 뭐 이 친구 좀 애매하긴 하네요. 나온 지 좀 된 친구라 그런지 열투 오공전에서는 좀 애매합니다만, 아 그래도 그 필살기 연출을 보는 것만 해도 저는 어, 너무 너무 기쁘고, 자, 콤비네이션 덱이 더 있어요. 지금 뭐 생각나는 것만 해도 보자크, 보자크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디 갔습니까? 콤비네이션 여기 있다. 자, 보면은 뭐 이 친구를 빼더라도요, 뭐 <laughs> 기뉴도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그 다음에 뭐, 어, 이 친구 트렌천도 있고요, 우화 뚫린 친구도 있고 트리오도 있습니다. 자상 우화. 뭐 역시나 근데 지금 제일 눈이 가는 거는 보자크 내지 트랭이 앤드 마이틴 정도? 보자크도 세 방에 뚫리기 때문에 또 데려갈까 싶었는데 아깝네요. 이 친구도 지금 우화가 뚫려 있고, 그러고 보니까는 이 친구도 자상 우화가 뚫려 있고요. 데려갈 친구 많네요. 물론 이 친구 데려가면 뭐 변신하는 모습은 볼 수 없겠습니다만, 교대하는 모습은 뭐 트랭이 앤드 마이도 우화가 뚫려 있고 굉장히 좋은 덱입니다. 진짜 뭐 들어가는 친구들은 적지만 엘알이 많고 하니까 백삼십 퍼센트 버프긴 합니다만 그래도 재밌게 놀만하다. 이런 게 되겠어요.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따보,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공짜입니다. 많은 분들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용속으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 비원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